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실 유방암 환자분들이죠.
그렇죠.
그죠? 네.
네.
유방암 환자에서 왜 이 유산균이 좋냐? 일단 기본적으로 유산균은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.
아, 그렇죠.
네. 그런데 이걸 먹었을 때 어떤 항암이나 항호르몬 치료와 관련된 여러 부작용들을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다는 논문들은 있고요, 유산균이.
네.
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이 유산균을 먹었을 때 TNF-알파라고 암 형성을 억제하는 그런 사이토카인이 있는데 얘를 유의미하게 증가시켜주는 그런 효과를 보이는 연구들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메타 분석 여기 보이시면 화면에 나오실 텐데 이 TNF-알파가 유산균을 먹었을 때 확연하게 좋은 효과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유방암 환자분들에 있어서 유산균이 도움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거죠.